봅시다, 한번 들어가서 봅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고.
또 온다.
어머나.
먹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우리 사람이 부족해. 아이고. 어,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았다, 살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씨, 다 썼는데 못 잡는 줄 알았네.
어.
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사람이 부족했어, 우리.
어쩐지. 포지션이 나쁜 포지션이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씨, 일 레벨 이 찍었네. 괜찮아, 남이야. 최대한 못 가게. 스발.
보스는 어차피 망했는데 핑계 좋네.
아, 시간인가요?
근데
야, 템 봐, 템.
미쳤네. 미쳤네.
오케이.
어, 야, 됐다, 됐다.
아,
노력은 인정해주지.
뿅. 체력 쓰고 있지. 뿅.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곧 안 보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아, 씨에스 잘 먹는다. 인정?
음, 잘하고 있어.
비에고, 비에고 탑?
응.
아, 이거 레벨이 딸리네.
다 못 먹었어. 집에 가자.
야, 와드인가 봐, 와드인가 봐.
아,
아, 아깝다. 아, 내가 스킬 잘 맞췄으면.
야, 좀만 사리고 있어. 나 갈게. 봐봐. 체력 좀 채우고 있어. 뭐야.
어, 예, 비에고, 비에고.
어,
아이고.
에고, 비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이고.
아, 야, 십, 야, 야. 빼자, 빼자, 빼자.
아이씨. 빼야돼, 빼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직 안 왔네.
카사딘, 카사딘 크면 좋댐. 벌써 이 킬이네, 카사딘? 뭐야.
서두를 것 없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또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나 노딜이다. 딜 아예 안 갈 거야.
야, 야, 조심. 어,
어차피 밀리는 라인이야.
해로.
아, 아깝다.
아, 나 호. 제 육 렙이다.
알겠어.
육 년 언제 찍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나이스. 가져왔어.
가, 너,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너 다 먹어, 그냥. 좀 먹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세 명.
아, 괜찮아, 기다려.
왜 아직도 안 오고 뭐하냐? 아니, 그럴 거면, 야, 템을 먹을, 그 살 거면 템 살 돈을 모으고 가던가.
핀첩을 사야 돼.
아, 텔이 있구나.
그렇죠.
일단 집에 가야 돼.
야, 곧 안 보인다.
보이는데?
응.
나이스.
어, 좋아.
쭉 빼.
어디가? 야, 뒤에, 뒤에, 광훈아 빼, 빼.
야, 야.
광훈아 빼. 뭐하니? 아씨. 어, 뭐, 왜 안, 안 뺀 거야?
아우, 씨. 먹어야 돼. 네 명이 다 하네.
가,
난 안 때린다. 라인만 밀 거야.
삼미야. 원래 안 나? 이게. 아니.
아, 와드 없지. 이런 걸 것 같은데?
여기 숨어있어. 아, 어,
그렇지요.
한 시간밖에 안 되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음, 정말.
니가 죽겠다. 아우, 씨.
뺄 수 있냐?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슬로우 좀 걸렸어.
한번 싸우면? 힘 있니? 아이씨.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아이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 궁 안 썼지.
응.
빠르게 녹여볼까? 다 죽겠는데?
피할 수 없구려.
그, 불리하게 싸운다. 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대일로 싸울 본 적이 없네.
이게 망한 라인은 오지를 말아야겠어.
너밖에 갈 데가 없어.
한국 또 망했어.
아니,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오브젝트 반반 먹, 먹어주는 게 지금 최선인 것 같아.
오브젝트 반을 못 먹어.
여기, 여기 와드 서로 하고, 여기 먹고 있으면 여기 먹고, 여기 먹으면 여기 먹고 이런 식으로.
Yes.
뭐야?
야, 저 이속 존나 빨라네.
가자.
그냥 게임이 그냥 져 있는데?
보또 어차피 가도 또 죽을 것 같은데.
아씨, 이거 또 top에다 컸네.
물러서실까?
야, 궁 있다.
나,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바운이한테 썼어, 바운이한테.
되었습니다.
잡았고, 한 놈.
아, 내가 먹으면 안 됐었는데.
되었습니다.
아.
아, 어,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두 명 잡았고.
아, 다행이다. Good, good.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거. 아, 이랬는데도 템이 이게 안 나오네.
아, 미드 들렸다가 이렇게 하지.
근데 미드를 왜 가?
이들 왜 와? 야, 빨리 와. 보시 나와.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타워 깨져가지고 트림 미친 듯이 쫓아오는데?
아씨, 또 보태, 보세 있네.
아, 안 돼.
어어.
좀, 좀 합류해줘.
어, 나 궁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망했어.
궁 있다, 이제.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아, 아깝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갔다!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다. 이거 잡으러 봅시다.
아, 왜 이렇게 느려? 어, 어, 씨.
당겨!
어?
아이고. 아, 이걸 못 잡아?
잡긴 잡았는데 나도 죽었다.
야, 이거 막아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용 좀 먹을게.
못 맞겠다, 저거.
못 맞겠다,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잘 컸나? 잘 컸네. 높은 놈이 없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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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탑이 누구냐?
나다.
탑을,
바텀. 그냥
야, 나, 나 좀, 그, 보세요. 또 버리는 거야, 그냥?
응, 보세 갈게, 내가.
어, 나 살려.
봇 갈게, 봇 갈게.
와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터졌네, 씨발. 괜히 그거 타가지고 다 터졌네. 아,
해야 돼. 해야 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당겨야지. 아, 진짜. 괜히 또, 또 탔네. 아, 괜히.
아니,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진작에 왔어.
삼 일게, 그냥.
어.
아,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걔 궁 있을까?
아!
궁 있어, 궁 있어. 저만 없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빼네.
새끼들 내 전략을 알아버렸어.
어디 있냐, 얘가? 어디 있는데?
쭉, 들어갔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보스로 와라, 보스로 와라. 보 다 밀린다. 보스로 와라. 마라, 내가 먹는다.
아이씨, 망했네.
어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안 되겠구나, 씨.
쟤 어디까지 쫓아오지? 쟤? 미쳤네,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아, 그냥. 와, 저걸 살려.
적을 처치,
얘는 잡아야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오바지, 이 루트는.
일부러 저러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트린 잡자.
자,
슬로우만 걸어도 돼.
잡으라 저거. 아, 왜 이렇게 빠르냐? <laughs> 씨, 환장하겠다.
못 잡겠는데?
잡아.
얘 한번 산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궁 있어?
좀 싸워.
싸워, 싸워. 나 궁 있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무서워.
어, 좀.
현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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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이거 먹고, 먹, 먹고 못 가나?
역생의 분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봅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비에고 top? 비에고 top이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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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욕먹.
어, 근데 트린이 있어.
트린이랑 지금 세 명 있다. 어쨌든 강타 싸움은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고 강타가 되게 없으니까.
어, 체력 좀 채우고.
가봅시다. 가봅시다. 오, 좋다. 오, 좋다. 아, 빨리 빨리. 아, 씨발.
아,
어, 뭐야.
트린?
예? 괜찮아. 어차피 강타 없어, 저기. 에이. 카메라 쪽. 아, 카메라 쪽 막아야 돼.
나,
틀린다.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럼 너무 빨리 썼다.
어, 저기, 저기.
아, 아, 좆됐다.
적에게
아, 씨, 아.
에이, 저건 어쩔 수 없다.
아, 망했지.
망했.
너무, 너무 빨리 썼지?
아, 이거 좀 잘 싸웠으면 대박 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쉬웠어.
공도 내가 너무 빨리
어, 좋다.
눌러줄게.
더블 킬.
어, 좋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스윙 킨다.
오, 세다, 세다. 나이스.
저게 무한, 계속 때리고 있으면 거의 무한일 거죠? 계속 유지됐고. 하지만 하사님이 등장한다면? 라인 클리어 러시
어, 올 것 같은데, 트린? 어, 있다.
백편이 있어.
이쪽으로. 아! 야, 씨. 한점 진짜. 아이씨. 뚜벅이는 옵니다. 뚜벅이는 옵니다. 뚜벅뚜벅.
오,
뚜벅이는 옵니다. 비에고? 잡을만한 게 비에고밖에 없는데.
아니? 어, 다 온다, 야, 다 와. 다 모였어, 다섯 명.
우리는 몇 명이야?
우리 우리? 네 명.
오 대오 싸움 우리 질 것 같나?
빵 붙으면은 질 것 같진 않고, 뭔가 약간 비벼지면은 질 것 같아.
야,
오, 좋다.
잡았다, 잡았다.
나왔다. 못 잡았네.
아, 씨.
어. 오, 좋아.
잡았다, 잡았다.
폭딜. 개폭딜.
아, 너무 아깝다.
음.
저기 쓰레쉬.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좋았다.
어?
뒤에, 뒤에.
천천히 하라 그래.
비에고. 비에고. 쓰레쉬.
나 없다.
트린을 어떻게 하지?
아.
다섯 명 다 보여.
트린을 질리언이 어떻게든 막아줘야 돼.
오케이. 쓰레쉬. 사형선고 빠졌고. 좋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음.
근데 얘 잡아도. 아우! 아, 저거 잡아야 돼. 이거. 아, 오케이. 빵! 오케이.
여기 있다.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한 명, 한 명씩. 한 명씩 죽어라. 한 명씩 죽어라, 이 새끼들아. 쟤 만화 없다. 쟤 만화 없어.
mana 없어.
만화 없어. 노만화, 노만화. 오케이, 오케이. 빠지고, 한 명 빠지고.
아, 숨 못 걸었네.
안 돼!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야, 너 막고 있다.
미니언 오면, 미니언 오면 잡자, 미니언 오면.
빼.
어, 어, 광훈이, 광훈이, 광일이, 광일이.
오, 이번에 이득 많이 봤네.
빼, 빼.
맞다.
장난 아니야.
아,
<laughs> 전면 쓰고 죽었어.
빼자, 빼자.
먹으면서. 와드 좀 누가 해봐.
나 와드 없어.
아마도 없어.
어?
와드 못해. 아무도 없지.
피읍을 가, 치감 가야 돼.
지금? 뭐 그렇게까지? 그건 아니야.
세 명. 세 명인데 가야지.
뭘 가야 되지? 아, 할 게 없네.
한 손가락
용타임.
용이나 먹자. 거기 와드만 하고 와봐. 와드 없다더니? 오케이.
지금,
거의 먹, 먹, 어, 먹혔네.
에이, 저거 줘야 되겠다.
먹겠다, 먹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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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싸먹어?
좀, 어, 못 먹어.
세 명인데. 세 명인데 아깝다.
싸먹어, 싸먹어, 싸먹어.
얘는 잡기 어려운데. 하하.
난, 난 미드.
오케이.
스웨인이 아까처럼 잡아주면은 하나씩 잘라먹는 그림으로.
여기 있다, 트림.
어! 위로 가자, 위로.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카사딘. 비에고.
가야 할 길은 언제나
어, 나 걸렸어.
나 궁 있어?
트림 올라간다. 트림 올라갔다.
오케이. 오, 대박. 오, 나 살렸네. 대박. 오, 씨. 이거?
아, 어, 스턴, 아, 너무 늦었어. 야, 뒤에, 뒤에, 뒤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잘하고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예. 좋아서 한타 이겼어, 어쨌든.
사 대 오로 이겼네.
응.
이게, 이게 질리언의 힘인가? 궁 빠졌겠어, 당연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공 빠졌어, 공 빠졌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예. 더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바론을 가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항상 우리의 바론 선택은 최대한 늦게 가는 게 좋아.
가보자.
바로 가. 바로 가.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바로 가.
아니, 아니야. 늦었, 네가 네가 없- 없으면 안 되지.
왜?
그래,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그냥 와드나 하고 갈게.
어.
헬도 있거든. 근데
됐어.
빨리
너의
여기 뭔가 좀
우리가
텔, 너의 텔 타이밍 믿지 않겠어.
빨리 밀어야 되는데 못 밀잖아.
어? 야, 근데 야, 야, 이거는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너무 많이 왔는데, 저기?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가자. 야, 왜 거길 탔어? 여기다 박았는데.
아, 나는 인형 말 거거든.
야, 빨리 와, 강훈아.
어.
야, 빨리 쳐야 돼, 이거. 빨리.
아, 진로가 없어, 우리.
일 부족해. 하나야. 나 무조건 빠질 거야.
아, 진짜, 좀.
아, 비에 왔잖아.
아씨, 광훈아, 이거를.
망했는데?
어, 역시, 뭐야.
잡았다.
오, 잘 싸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되게 잘 싸웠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한타, 아, 카사딘이 안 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밀어, 그냥. 바론인데. 바론인데, 이거 다 밀지. 카사딘 뭐하고 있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와야지, 집에. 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laughs> 바론인데 안 와? 카디나? 아, 카딘이 게임 포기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했는데.
아, 이거를 역전승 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긴 것 같았쥬? 하지만 졌쥬?
근데 스웨인이 아까 그 미드에서
파괴되었습니다.
음.
세 명 남은 게 졸라 컸다.
어.
카사딘이 진짜 존재감이 좀 약하긴 했다.
승리.
음.
초반에 킬 많이 먹었는데 카사딘. 좋았어. 아까 그리고 그 한타에서 질리언 궁 대박이었어. 나한테 써준 거.
그치.
음.
거의 진짜 죽기 바로 직전에 딱 써줘가지고 애들이 그냥 혼비백산했어. 어떻게 한 판 더 해 아니면 끝?
한 판 더 하자.
칼바람?
그래?
칼바람 하자, 칼바람. 칼바람 전망하자.
그래, 칼바람 한 판 해. 거의 거의 뭐 소원 느낌인데 약간
칼바람 하고 자자.
칼바람?
<laughs>
소원 성취.
해줄게.
과연 무슨 챔프가 나올 것인가. 럭스 기원. 럭스 칼리
아, 럭스. 아, 제라스 좋지.
마이라? 아, 칼리 하기 하고 싶지 않은데. 탐켄.